금실 좋은 부부가 있었습니다. 가난했던 젊은 시절 그들의 식사는 늘 한 조각의 빵을 나누어 먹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부부는 그 모든 어려움을 사랑과 이해로 극복하고 노후에 접어들며 안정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이들은 결혼 40주년 금혼식을 하게 되었죠. 많은 사람들의 축하 속에서 이 부부는 무척 행복했습니다. 손님들이 돌아간 뒤에 부부는 늦은 저녁을 먹기 위해서 식탁에 마주 앉았습니다. 하루 종일 손님을 맞이하느라고 지쳐 있었으므로 그들은 간단하게 구운 빵 한 조각에 잼을 발라 나누어 먹기로 했습니다. 빵 조각을 앞에 두고 당신과 마주 앉으니 가난했던 시절이 생각나오. 할아버지의 말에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지난날의 기억을 떠올리는 듯 잔잔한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는 지난 40년 동안 늘 그래왔듯이 할머니에게 빵의 제일 끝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내밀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가 갑자기 얼굴을 붉히면서 몹시 화를 냅니다. 역시 당신은 오늘 같은 날에도 내게 두꺼운 빵 껍질을 주는군요. 40년을 함께 살아오는 동안 나는 날마다 당신이 내미는 빵 부스러기를 먹어왔어요. 그동안 당신에게 늘 그것이 불만이었지만 섭섭한 마음을 애써 참아왔는데, 하지만 오늘같이 특별한 날에도 당신이 이럴 줄은 몰랐어요. 당신은 내 기분을 조금도 헤아릴 줄 모르는군요. 끄트머리 빵 조각을 받아든 할머니는 분을 이기지 못하고 눈물까지 흘렸습니다. 이 할머니의 갑작스러운 태도에 할아버지는 몹시 놀란 듯이 한동안 머뭇거리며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잠시 후에 할머니가 울음을 그친 뒤에야 할아버지는 떠듬떠듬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당신이 진작 그 이야기를 해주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미안하오. 나는 몰랐어. 그런데 실은 그 바삭바삭한 빵 끄트머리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었어. 오해. 그렇죠. 우리는 많은 경우 오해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러리라 자기 스스로 생각하지만, 그러나 감정 표현의 미숙과 대화의 부족으로 또는 진실에 대한 용기가 없어서 자기 스스로 상대방을 규정하고 소설을 쓰고 오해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이렇게 심하게 오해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예수님을 멀찍이서 쳐다본 사람들이 아니라 가장 가까이에서 섬긴 사람들입니다. 3년의 세월을 동고동락했던 제자들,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대화를 했던 제자들, 알고 보니 이들은 놀랍게도 예수님을 오해한 상태에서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예수를 잘못 믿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랬을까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당하시자 하나같이 모두들 다 도망가 버립니다. 뭔가 심한 오해를 한 모양입니다. 대체 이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그것도 3년 동안이나 동고동락하면서 어떤 오해를 한 것일까요? 오늘 본문의 그 모습이 얼핏 드러납니다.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라고 합니다. 그때라고 하는 것은 그 앞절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겠다는 것을 비장하게 말씀하신 그때를 말합니다. 물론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 핍박을 받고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지만 3일 만에 살아날 것을 말씀하신 거죠. 그런데 아무래도 이 말씀을 제자들은 액면 그대로 받아들인 것 같지를 않아요. 예수님은 이제 예루살렘의 입성, 즉 이제 이스라엘의 왕권을 차지하러 수도로 입성하실 것이고 그곳에서 반대 세력과 다툼을 벌여 고생고생을 하고 죽을 위기까지 당할 것이지만은 그러나 마침내 3일 만에 극적으로 사태를 반전시켜서 권력을 차지할 것으로 그렇게 이해한 듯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권력을 얻을 때가 되었다라고 하는 말이죠. 이렇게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가자 제자들의 마음이 바빠지기 시작했고 그런 와중에 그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의도, 속마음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가 먼저 기선을 잡으려고 치고 나갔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어머니를 동원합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는 예수님에게는 육신적으로 이모입니다. 이모가 예수님께 은밀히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와서는 요구합니다. 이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이 말 저 말 할 거 없다는 거죠. 혈연관계를 내세워서 장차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에 입성하여 왕권을 잡을 때 자신의 아들들을 좌의정 우의정 자리에 임명해 달라는 겁니다. 고려해 달라는 것도 아닙니다. 아예 명하여 달라는 압력입니다. 막강한 인맥으로 인사청탁을 한 셈이죠. 그러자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제자들 모두가 흥분을 합니다.
그리고는 분이 여겼답니다. 왜요? 아니, 자기들도 그렇게 기회를 엿보고 있었는데, 야고보와 요한이 막강한 백, 예수님의 이모라고 하는 백을 동원하여서 선수를 쳤기 때문에, 그래서 선수를 빼앗긴 사람들답게 막강한 백이 없어서 울분을 토하는 사람들답게 제자들 모두가 다 분이 여겼던 겁니다. 이러한 모습을 바라보시는 예수님 답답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러셨습니다. 25절 이하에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키재기를 하는 것이 얼마나 바보 같은 짓인 줄 아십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이 신앙 공동체 교회 안에서 누가 더 발언권이 세냐, 영향력이 있느냐로 다투는 것이 얼마나 멍청한 짓인 줄 아십니까? 그건 세상에서나 하는 짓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절대로 절대로 그런 짓을 해서는 아니 됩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겸손합시다. 신앙 공동체 안에서는 겸손합시다. 내가 더 오래 믿었다, 내가 더 일찍 부름받았다, 내가 더 많이 기도했다, 내가 더 많이 봉사했다, 이런 것들로 서열을 따지고 높아지려고 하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 아닙니다. 신앙 공동체, 주님을 따르는 이들의 모임에서는 겸손한 자가 으뜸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유대의 랍비 벤 엘리젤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에게 한 제자가 묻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진리라는 것은 어디나 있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그것은 길바닥에 떨어져 있는 자갈처럼 흔한 겁니까? 그래, 그래서 누구라도 주울 수 있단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그걸 줍지 않는 겁니까? 제자가 이상한 듯 물었습니다. 그래서 스승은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진리라는 돌멩이를 줍기 위해서는 몸을 구부려야 하는데 사람들은 허리를 구부리려 하지 않는단다. 허리를 구부립시다. 그러면 예수님이 보입니다. 진리를 얻습니다. 겸손합시다. 그러면 예수님의 말씀이 뭔 뜻인지 알게 됩니다. 구부리지 않기에, 낮아지지 않으려 하기에 아무리 봐도 주님의 뜻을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낮아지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섬기려 오셨다고 합니다. 아니, 그런데 그의 제자 중에 누가 섬김을 받겠노라고 목에 힘주고 뻣뻣하게 큰 소리 치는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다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이 한마디 말씀 속에서 아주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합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왜 오셨다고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우리는 이 땅에 다 살려고 왔죠. 그러기에 그 어린 것들도 배고프면 살겠다고 먹을 것을 달라고 아우성입니다. 어떻게 하든 살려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런가 인간에게는 생명의 외경이 아주 풍부합니다. 생명은 소중한 겁니다. 그러기에 함부로 살생해서는 안 되죠. 자기 생명이 귀하면 남의 생명도 귀하다는 것을 명심하며 살아야 하죠. 남의 생명 귀한 줄 모르고 살아가면 누군가가 내 생명도 귀하게 여겨주지를 않습니다. 정말이지 생명은 귀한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다 살려고 이 세상에 죽으러 온 분이 있습니다. 어차피 인간은 죽지만 애당초부터 죽으러 왔다는 분이 있습니다. 자기 생의 목적이 죽는 것이라고 선언하는 분이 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대속물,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대속, 대신 속한다, 대신 갚는다 라는 뜻입니다. 대신 값을 치러준다는 뜻입니다. 무슨 값을 치러주시겠다는 걸까요? 그것도 대속물이라면 죽여야 하는 건데 내가 어쨌길래 나를 대신해서 죽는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만드신 그 자리에서 세상의 모든 것을 먹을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단 한 가지 인간이 지켜야 할 수칙 하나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죄 짓지 말라는 것, 불순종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애매하게 말씀하시지 않고 아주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죄를 범하면 너는 정녕 죽으리라. 즉 반드시 죽으리라.
그런데 인간은 사탄의 꾀임, 반드시는 아니야. 혹시 죽을지도 모른다일 거야. 아, 사랑의 하나님이 그럴 리가 있겠니? 괜히 엄포를 떠시는 거야. 하는 꾀임에 빠져서 결국 죄를 가볍게 여기고 죄를 짓고 말았죠. 하나님을 배신하였습니다. 그 결과 우리 인간은 죽게 되었습니다. 반드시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신이 죄인임을 알기는 아십니까? 느껴지지 않죠? 내가 무슨 죄를 졌지? 내가 그렇게 몹쓸 인간은 아닌데 싶죠? 그런데 내가 사랑하고 내가 믿고 의지하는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나는 아직 못 느끼는데, 깨닫지 못하는데 분명 내게 뭔가가 있어요. 내게 죄가 없다면 대속물은 내게 의미가 없죠. 예수님이 내게 필요하지 않아요. 젊은 시절에 자신이 죄인이라고 하는 말에 불만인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니, 내가 왜 죄인이야? 난 착하게 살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죄가 생각나지 않는데. 그런 어느 날 꿈을 꾸는데 물이 가득 찬 커다란 통이 보입니다. 그런데 잠시 후에 큰 막대기가 그 통 안에 물을 이렇게 휘젓자 바닥에서부터 오만 가지 지저분한 것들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조금 전까지 깨끗해 보였는데 한번 휘젓자 그 지저분하고 추한 것들이 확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죄를 지은 게 별로 없어요. 나는 괜찮은 인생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그 거룩한 하나님의 짝대기가 내 인생의 통을 휘저을 때 여러분 정말 자신이 있습니까? 제 아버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어느 밤에 저를 부르시더니 당신의 인생을 고백하십니다. 제 아버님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라고 불리울 정도로 그야말로 착한 양 선생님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내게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이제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는데 왜 갑자기 새까맣게 잊혀졌던 옛일들이 생각나는 거지? 아니, 죄라고 여기지도 않던 것들이 왜 무서운 죄로 여겨지는 이유가 뭘까? 나는 그래도 괜찮게 살았다고 여겼는데 왜 이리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생각이 커져만 가지? 몹시 불안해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손바닥을 펴서 당시에 우리가 쓰던 백열구 전등, 그 백열구 전등에다 이렇게 비춰 보여드렸습니다.
손바닥을 활짝 펴보이면 이거 깨끗해져. 깨끗해 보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전등에, 백여구 전등에 가까이 다가가면 갈수록 손바닥 주름, 손금, 피부 사이에 주름, 그 사이에 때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떨 땐 뼈까지 보입니다. 제가 아버님께 그랬어요. 평소엔 느껴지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나 완벽한 하나님 앞에 다가갈수록 느껴지실 겁니다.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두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해결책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게 바로 예수를 믿는 겁니다. 십자가의 예수님이 내 죄의 대속물임을 믿고 고백하는 겁니다. 제 아버님은 그날 이후 아주 편안한 가운데 지극한 평안함 속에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내가 손에 쥐어드린 그 십자가를 꼭 붙잡고 빠이빠이 하듯이 그렇게 손을 흔들면서 무의식 중에라도 그렇게 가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 내 죄의 값을 치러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대속물이랍니다. 믿어지십니까? 언젠가 TV에서 인상적인 한 실험을 했어요. 이 사회가 아직은 살만한 인정이 있는 세상이라는 것을 입증하려고 방송국에서 한 실험이었습니다. 지금은 톨게이트를 그냥 통과해도 되지만 예전에는 일일이 톨게이트에서 통행료를 내야만 했죠. 그때 그 톨게이트에서 한 차가 통행료를 내면서 뒷차의 통행료까지 내주고 가버렸습니다. 전혀 알지도 못하느니 누가 타고 있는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무조건 뒷차의 통행료까지 자기가 낸다고 하면서 지불하고 그냥 가버렸습니다. 뒷차가 이어서 통행료를 내려고 하니까 징수원이 앞차가 대신 내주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요 하면서 의심하는 표정이더니 징수원이 앞차가 한 것처럼 선생님도 뒷차의 통행료를 대신 내주시면 어떠세요? 라고 했더니 80%가 흔쾌히 승낙을 했습니다. 물론 개중에 20%는 기분 나빠하거나 믿지 않거나 안 내도 된다는 말을 듣자마자 냅다 도망치듯이 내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분명 나는 앞차를 모릅니다. 만난 적도 없습니다. 내가 요청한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차가 내가 내야 할 통행료를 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실을 알고 누군지는 모르지만 감사한다면 앞차가 지불한 나 대신 낸 통행료는 나에게 의미가 있으며 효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고집부리면서 난 그런 거 몰라요. 내가 내겠어요. 기분 나빠요. 내 것은 내가 책임지겠어요. 믿을 수 없어요. 라고 한다면 그 희생, 그 사랑의 의미는 사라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나 대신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것을 대신 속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오셨다고 당신 스스로 선언하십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거죠. 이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 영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으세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뭘 했기에? 인자가 온 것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걸 믿으세요. 예수님은 내 삶, 내 죄를 대신 속하기 위해서, 값을 치르기 위해서, 그래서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오심을 믿으세요. 나에게 분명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가, 죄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내게 대속물이 필요한 거죠. 죄가 없다면 대속물도 필요 없어요. 그러면 예수님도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이 바로 나를 위한 대속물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를 믿읍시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붙듭시다. 예수님의 생명이 삶의 병고에, 생활고에, 두려움에, 슬픔에, 심한 죄책감에 짓눌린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이제 나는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그게 뭘 의미하는지 압니다. 사람들은 그게 뭔가 하겠지만 나는 그걸 볼 때마다 그 의미를 압니다. 눈가가 때로는 촉촉해집니다. 십자가의 예수님, 대속물로 나를 대신하여 죽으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과 예수님의 진한 사랑이 성령의 감동 속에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